안녕하십니까. 이번 방송에서는 채권자들이 오해하고 계시고 어려워하시는 압류명령, 추심명령, 전부명령을 채권추심의 관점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보죠. 채권자 복순이가 일억 원을 받을 채권이 있습니다. 채무자 갑돌이는 일억의 채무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채무자 갑돌이가 얍삽이에게 일억을 받을 채권이 또 있습니다. 이 채무자 갑돌이의 채무자 얍삽이를 제삼 채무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채권자 복순이, 채무자 갑돌이, 제삼 채무자 얍삽이. 얍삽이는 채무자 갑돌이의 채무자입니다. 실무에서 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을 가장 많이 하죠. 이 절차는 압류명령과 추심명령을 동시 신청한 겁니다. 압류명령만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선 압류명령을 신청해 봅시다. 압류명령을 하면 법원은 제삼 채무자 얍삽이에게 채무자 갑돌이한테 돈을 주지 말라고 합니다. 채무자 갑돌이도 제삼 채무자 얍삽이에게서 돈을 받지 말라고 합니다. 이것이 압류명령입니다. 여기서 압류명령만 받으면 채권자 복순이는 돈을 받을 수가 없죠. 그래서 현금화 절차라고 하는데요. 이 현금화 절차의 대표적인 것들이 추심명령과 전부명령입니다. 먼저 추심명령을 신청하면 법원은 제삼 채무자 얍삽이한테 채권자 복순이가 돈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해줍니다. 채권자 복순이는 채무자 갑돌이가 제삼 채무자 얍삽에게서 받을 돈을 채권자 복순이가 직접 받을 수 있다라고 해주는 겁니다. 다음으로 추심명령이 아닌 전부명령을 신청해 봅시다. 전부명령을 신청하면 법원은 제삼 채무자 얍삽이에게 채무자 갑돌이의 채권이 이젠 채권자 복순이 거라고 선언해 줍니다. 이제 채무자 갑돌이는 상관없다는 겁니다. 채권자 복순이는 채무자 갑돌이 채권이 아닌 자신의 채권으로 제삼 채무자 얍삽이에게 돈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추심명령과 전부명령의 차이점이니 잘 들으셔야 합니다. 추심명령은 채권자 복순이가 제삼 채무자 얍삽이가 돈이 없어서 삼천만 원밖에 못 받았다면 채권자 복순이는 채무자 갑돌이한테 칠천만 원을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심명령은 채무자 갑돌이의 채권은 갑돌이가 가지고 있으면서 제삼 채무자 얍삽이에게 돈을 직접 받을 수 있는 추심 권능만 채권자 복순이에게 부여한 겁니다. 그런데 전부명령일 때는 채권자 복순이가 제삼 채무자 얍삽이가 돈이 없어서 삼천만 원밖에 못 받으면 채권자 복순이는 채무자 갑돌이한테 칠천만 원을 달라고 할 수 없습니다. 전부명령이 제삼 채무자 얍삽이에게 도달한 순간 채무자 갑돌이는 채권자 복순이에게 일억 원을 변제한 것이 되고 제삼 채무자 얍삽이에게만 돈을 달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추심명령과 전부명령의 차이를 이해하셨죠? 그럼 추심명령이 훨씬 좋은 게 아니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추심명령과 전부명령이 무엇인지 쉽게 설명드리고자 위에 예를 들었고요. 다른 예를 들어봅시다. 이번엔 채권자, 복순이, 채무자, 갑돌이, 제삼 채무자, 국가. 이번 예로는 제삼 채무자로 국가를 설정하여 지급 능력에 문제없는 제삼 채무자를 설정했습니다. 채권자 복순이가 채무자 갑돌이에게서 일억 원을 받을 돈이 있는데 채무자 갑돌이는 제삼 채무자 국가로부터 받을 공사대금 일억 원이 있습니다. 하지만 채무자 갑돌이는 다른 채무도 많았습니다. 압류명령은 이미 한 것으로 하고 추심명령을 신청해서 추심 청구를 해봅시다. 추심명령을 받은 채권자 복순이가 제삼 채무자 국가에게 일억 원을 청구합니다. 지급 능력이 없을 수 없는 국가가 돈을 지급할까요? 당황스럽게도 국가가 지급을 해주지 않습니다. 이유는 채무자 갑돌이의 채권자들이 많아서 다른 다수의 압류가 들어와서 돈을 지급할 수 없으며 공탁할 것이니 다른 채권자들과 돈을 나누어 가지라고 합니다. 추심명령은 압류의 경합이 생기면 다른 채권자들과 돈을 나누어야 합니다. 자, 이번엔 제삼 채무자 국가를 상대로 전부명령을 받아볼까요? 전부명령 받은 채권자 복순이는 제삼 채무자 국가에게 전부금 청구를 합니다. 전부명령이 제삼 채무자 국가에게 도달한 순간 이미 채권자 복순이의 돈이 됩니다. 그 후 채무자 갑돌이의 채권자들이 채무자 갑돌이의 돈을 달라고 압류, 가압류, 체납세금 압류 등을 합니다. 그래도 국가는 채권자 복순이에게 일억 원 전부를 지급합니다. 다른 채권자들이 압류하기 전에 이미 복, 채권자 복순이의 돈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전부명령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와, 가져왔죠. 이렇게 추심명령과 전부명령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방송에서는 추심명령과 전부명령의 개념을 이해하는 데 만족합시다. 추심명령은 채무자의 채권에 대한 추심 권능만을 가져오는 겁니다. 전부명령은 채무자의 채권 자체를 가져오는 겁니다. 이것만 확실히 개념을 잡고 가시면 추심명령과 전부명령의 장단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 나올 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돈 걱정을 싹 날려주는 방송 돈걱정이었습니다.